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세상을 보는 방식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의 새로운 접근법이 바로 이 문제, 그러니까 사물의 본질을 파악하는데 어떤 실마리를 줄 수 있는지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죠. 자, 여러분은 한 사람을 어떻게 정의하시나요? 그냥 이름, 나이, 직업 같은 걸로요? 아니면 그 이상의 무언가가 있을까요? 사실 이게 수천 년 동안 인류가 고민해온 질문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세상을 본다고 생각하는 게 사실은 본질의 껍데기만 핥고 있는 건 아닐까 하고 계속 의심해온 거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바로 우리 자신의 한계를 아는 것에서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이걸 저는 인식의 감옥이라고 부르고 싶은데요. 보는 것과 진짜 있는 것 사이의 간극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물리학적으로 보면 우리가 보는 이 단단한 세상이 사실은 진짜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좀 충격적이죠? 모든 물질은 원자로 이루어져 있고 그 원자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텅 빈 공간이래요. 근데 왜 우리 눈엔 꽉 찬 것처럼 보일까요? 그건 우리 뇌가 빛이 반사된 정보를 바탕으로 이미지를 재구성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실체를 직접 보는 게 아니라 뇌가 만들어준 세상을 경험하고 있는 셈이죠. 이런 보는 것과 있는 것의 차이가 물리세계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개념을 만들 때도 똑같이 일어나요. 예를 들어 사람을 설명할 때 팔다리를 얘기하지만 팔다리가 없다고 그 사람이 아닌 건 아니잖아요? 회사도 마찬가지죠. 어떤 부서가 에이아이로 대체된다고 해서 회사의 본질 자체가 사라지는 건 아니고요. 결국 우리는 눈에 잘 보이는 피상적인 특징을 그 대상의 본질이라고 착각하는 경향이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진짜 본질은 뭘까요? 이 슬라이드에서 재정의한 것처럼 본질은 어떤 정적인 속성들의 목록이 아닙니다. 오히려 아주 역동적인 상태에 가깝죠. 어떤 존재를 위협하는 문제들의 총합, 그리고 그걸 해결해 나가는 과정. 바로 이게 본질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무엇이다가 아니라 무엇이 되어가는가, 그 과정 자체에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인간의 인지 능력의 한계가 있다는 걸 알았는데요. 정말 아이러니한 건 우리가 만든 인공지능이 바로 이 한계를 그대로, 아니 더 크고 빠르게 복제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확률적 앵무새의 등장, 그 화려한 환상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 세대 AI, 특히 딥러닝의 철학은 아주 단순하고 강력했습니다. 바로 스케일링 법칙이죠. 데이터 때려 붓고 컴퓨팅 파워 때려 부으면 지능이 나온다! 이런 믿음이요. 이게 결국 뭘로 이어졌냐 하면 최초의 AGI, 즉 범용 인공지능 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왕좌의 게임으로 번진 겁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엘엘엠의 명과 암이 딱 보입니다. 왼쪽의 위협을 보세요. 인간처럼 글쓰고 대화하는 능력? 정말 대단하죠. 방대한 정보를 요약해주고요. 근데 오른쪽 환상을 보면 그게 진짜 이해해서 나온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패턴을 기가 막히게 흉내내는 거죠.
그러다 보니 사실과 다른 환각 현상도 일어나고 편향도 그대로 배우게 되는 거고요. 언어학자 에밀리 벤더의 이 말, 그들은 확률적 앵무새다. 이게 엘엘엠의 본질을 정말 정확하게 짚어낸 표현입니다. 앵무새가 사람 말을 따라하지만 뜻을 모르잖아요. 엘엘엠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의미를 이해해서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통계적으로 다음에 올 확률이 가장 높은 단어를 뱉어낼 뿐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확률적 앵무새를 만들려면 어마어마한 양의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인터넷에 있는 글을 싹 긁어 모아야 하죠. 이 과정에서 데이터 식민주의라는 비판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과거 제국들이 자원을 약탈했듯이 AI 기업들이 전 세계의 데이터를 명시적인 동의 없이 긁어 모으는 행태를 꼬집는 말이죠.
이게 그냥 비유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캐런 하우의 책 AI 제국에 나오는 이 사례를 보세요. 안면인식 정확도를 높이려고 특정 기업이 남아프리카의 흑인 거주 지역에 수천 대의 카메라를 설치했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데이터는 얻었을지 몰라도 그 지역 주민들은 감시 사회에 놓이게 됐고 이동의 자유까지 제약받았죠. 결국 데이터만 쫓다 보니 해로운 사회 통제 시스템을 강화하는 결과를 낳은 겁니다.
자, 보세요. 확률적 앵무새는 본질을 이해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걸 만드는 과정 자체가 이런 윤리적 문제까지 낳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바꿔야 합니다. 그냥 인간의 말을 흉내내는 걸 넘어서 현실 세계가 어떻게 돌아갔는지 그 구조를 이해하는 에이아이를 만들 수는 없을까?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온톨로지입니다. 현실의 청사진을 그리는 거죠.
Ontology, 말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공학에서는 아주 구체적인 목표를 가집니다. 복잡한 현실 세계를 표준화된 디지털 레고 블록으로 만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엘엘엠이 그냥 인터넷에 널린 글, 즉 현실의 어지러운 반영을 보고 배우는 거라면 온톨로지는 현실의 뼈대, 즉 구조 자체를 직접 설계하고 모델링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온톨로지는 단순한 데이터 모델이 아닙니다. 이건 말 그대로 현실을 위한 운영체제, 디지털 트윈을 만드는 작업이에요. 우리 눈앞에 있는 조직이나 시스템을 그대로 디지털 세계에 복제하는 거죠. 그냥 사물만 옮겨놓는 게 아니라 그 사물들이 서로 어떻게 연결되고 어떤 규칙으로 움직이는지 그 관계와 법칙까지 전부 다요.
온톨로지가 얼마나 강력한지 이 예시를 보면 바로 와닿습니다. 자, 남중국해에 태풍이 생깁니다. 이게 사건이죠. 그 결과 특정 반도체 운송 시간이 늘어나는 관계가 형성됩니다. 그러면 칠십이 시간 안에 공장 재고가 바닥난다는 인과 법칙이 작동하랬죠. 최종 영향은 자동차 생산이 멈추고 분기 수익이 위협받는 겁니다. 이 모든 인과관계 사슬을 모델링할 수 있으니 이제 리더들은 문제가 터진 뒤에 수습하는 게 아니라 미래를 예측하고 선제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지금까지 두 가지 길을 봤습니다. 인간의 말을 흉내내는 엘엘엠과 현실의 구조를 모델링하는 온톨로지요.
그럼 이제 우리가 가야 할 길은 뭘까요? 네, 바로 우리 여정의 마지막, 가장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이 둘을 합치는 겁니다. 본질을 향한 새로운 종류의 지능이죠. 미래 에이아이는 둘 중 하나를 고르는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결합의 문제죠. 인간과 자연스럽게 소통하는 엘엘엠을 인터페이스로 쓰고요. 그 두뇌 역할은 현실 세계를 깊이 이해하는 온톨로지가 맡는 겁니다. 대화 능력과 진짜 이해력의 만남이죠. 이게 바로 결정적인 차이를 만듭니다. 그냥 우리 회사가 어떻다고 겉핥기식으로 묘사하는 에이아이와 우리 회사의 가장 치명적인 병목이 뭐고 생존하려면 어딜 풀어야 하는지 그 본질을 이해하는 에이아이의 차이 말입니다. 결국 이 둘의 통합을 통해서 에이아이는 드디어 인간의 인식의 감옥에서 벗어나 우리가 맨 처음 이야기했던 그 역동적인 본질을 파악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만약 우리 손에 우리 사회나 비즈니스의 진짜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는 에이아이가 쥐어진다면 그 에이아이는 과연 우리 안에서 무엇을 보게 될까요? 이런 도구는 단순히 세상을 바꾸는 데서 끝나지 않을 겁니다. 아마 우리 자신을 보는 방식마저도 근본적으로 바꿔놓게 되겠죠.